랭커 평가 가겠습니다. 랭커 평가 100등부터 평가 가겠습니다. 자, 100등부터 가겠습니다. 100등. 이분 그냥 열심히 하시는 분. 만나봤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99등 갈게요. 99등 캐디님. 윈텐 내 걸린다고. 이 사람 탈락이에요. 랭커 구간에서 보이스톡 안되고 샘플 한 사람 바로 차단입니다. 자, 98등 커즈님. 이분은 자주 만났는데 이분도 그냥 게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팀게임이 좀 부족하다. 별레전드 올만한데 살짝 피지컬로 왔다? 그 게임의 센스는 좀 부족하다. 97등 가겠습니다. 찡찡님 누구시죠? 100판에 골드셨는데 53% 쏘셨는데 별레전드에서 55% 쏘시는데 파티는 3331점 47.5% 쏘네요. 이분은 살짝 그 디코라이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분 <laughs> 패스하겠습니다. 논풀 징스님. 아, 이분 발로란트 플로우인데 피지컬은 좋은데 너무 피지컬로만 해. 재능충인데 솔직히 말해 센스 없고 팀게임 못한다. 자, 95등 금년님 누구시죠? 제가 이분은 잘 안 만나봐서 모르겠는데 이분은 패스하겠습니다. 90, 아, 94 군단. 이 친구는 지가 잘하는 줄 알고 뭐 해줄라 해요. 개 못하는데 뭐 슈퍼플레이를 해주려고 해요. 근데 개 못해요. 그냥 자기 위치를 알고 오는 것만 쬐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말하면 BJ니까 네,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안전하게 하면서 잘해지면 더 좋지 않겠냐 그런 생각입니다. 되겠냐님은 똑같은 사람인가요? 두 개 똑같은 사람인 것 같은데 이분은 어느 정도 합니다. 근데 살짝 그 남들이 안 들리는 사운드를 잘 들어요. 네, 92등 가겠습니다. 이분은 이연서죠. 이분 그냥 팀으로 해도 개말리고 상대로 해도 개말려요. 게임 개 던지는 사람. 네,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래 진개고님 누구시죠? 자, 89등 코티. 이 사람은 제가 옛날에부터 대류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 잘합니다. 60% 60% 나오네. 이분 잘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 뭐 팀게임 모르겠어요. 근데 잘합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 잘하고. 되겠냐가 또 있네요. 되겠냐가 뭐 3명이죠? 뭐죠? 되겠냐, 되겠냐, 되겠냐. 뭐 되겠냐가 왜 3명이 <laughs> 뭐죠? 패스하겠습니다. 자, 유치원님 누구시죠? 대류하신 분 같네요. 패스하겠습니다. 87등, 86등 패스하고요. 자, 85등 시로. 근데 이 친구는 MP7 들면서 이제 별내 왔는데 이 친구 오면 이제 게임이 좀 난장판 되는. 그리고 이 친구가 존나 전략적인 게 전반전은 DIT 들어요. 근데 후반전에 갑자기 기습 MP7 들고 게임을 휘저어 놓습니다. 굉장히 전략적인 친구입니다. 물론 헤드 잘 까겠죠. 근데 실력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 뛰어다니기 때문에. 아, 해키. 아, 이분 열심히 하죠. 근데 뭔가 살짝 그 한 2%가 아닌 5%가 좀 부족한 느낌? 샷은 좋은데 아직 경험치가 딸려서 한 5%가 좀 부족한 느낌? 희홍님 누구시죠? 네, 패스하겠습니다. 자, 81등 아야카라고 옛날부터 데려라는 인데 해적이죠, 해적. 근데 이 친구도 좀 잘하는데 치킨 먹을 때와 안 먹을 때가 좀 샷발이 달라요. 화도 많습니다. 화도 많은데 화내면 현피 뜨자면 이제 착해져요. 이제 만나서 화내시면 현피 뜨자고 하시면 됩니다. 아, 블랙넛. 이 사람도 이제 좀 핵기라는 소문이 많던데 만나봤는데 조금 쳐요. 총을 잘 쏴요. 근데 요즘에 솔직히 기본 옵션으로 총 다 잘 쏘는 것 같아요. 총을 잘 쏘는데 플레이가 너무 아쉽다.
자, 진섭. 와, 이 사람, 이분 제가 기억하는 게 그 상대팀에 제리스나이가 있었거든요. 헬리스를 거의 한 풀 깎아서 풀라운드를 했는데 한 6, 7, 8, 8, 9라운드를 했는데 8, 9라운드를 삐롱스 나가서 한 번도 못 이기고 다 따여죠. 그래서 내가 culture shock 먹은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 기억합니다. 바로 차단박았습니다. 이분 또 해적이죠. 74등. 이분도 이제 아쉽습니다. 이제 해적이 또 이제 다 레임돼 있는 사람만 가는 게 아니라 옛날 해적이랑 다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한다. 네. 자, 73등 박무빈. 이분도 좀 시즌을 좀 여러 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군대 가기 전에도 하셨던 걸로 아는데, 네, 맞네요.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꾸준히. 네, 제 기억에 좀 있거든요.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 아, 닉네임값 합니다. 정상이남이. 자, 엘크. 1분도 열심히 하죠. 막 눈에 띄진 않았다. 자, 70등 가겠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준자란 양 대회에 나가신 분이죠. 네, 진간우 선수라고. 이 친구가 총을 잘 쏴요. 네, 총만 잘 쏴요. 센스 1도 없고 세이브율 개났습니다. 그리고 살짝 그 말을 잘 못해서 그 게임 할 때 막 버벅거려요. 어버버. 이거 빼고는 다 잘합니다. 이원준 69등. 이 형님 그 제닉스 스톰 우승자 출신이죠. 우승자. 근데 너무 늙었어. 그 지금 랭크전에서 이제 MZ 형님들한테 지금 혼나고 있어요. 지금 MZ 형님들. 자, 적응을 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준이 형 아직 69등이네요. 18등. 자, 잽. 자, 토붕씨. 네, 토붕. 이분 그 폭 마스터 아닌가요? 많이 안 만나봤는데 폭을 잘 까는 것 같아요. 로그인 선수. 자, 도마빈 선수 기억 안 납니다. 이 사람 좀 합니다. 라플스나 잘하는데, 근데 제 추측이지만 그 살짝 그 천진반 느낌인데 살짝 오프인증 부르고 싶긴 합니다. 이 사람 굉장히 잘합니다. 스나라플. 이 사람 포스나 이분은 새로 올라오신 분인가요? 400판에 63%, 60%. 좀 몇 번 보다가 이제 마음에 들면 클랜 데려오고 싶네요. 10% 정도 별레 쏘면 잘하는 거거든요. 자, 지룬 선수 기억 안 나고요. 티모 이 형도 이제 제가 데려오라던 선수인데 게임 개대충 합니다. 보이스도 개대충 해요. 근데 또 이제 대충 하면서도 열심히 합니다. 일요일날 티모 초대석 있습니다, 형님들. 많이 보러 와주세요. 60등 크레이지. 이 친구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매방낚시 잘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보급하면 맨날 매방낚시만 가있더라고요. 자, 함태호 59등. 이분이 그 엑수 라이플이죠. 이분 굉장히 잘합니다. 예. 근데 살짝 그 오디오가 개말려요. 교회 오빠 오디오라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A형인 것 같아요. 살짝 모르는 사람들이랑 게임할 때 그 말 잘 안 하거든요. 이런 사람 모르는 사람 만나면 좀 이기기 힘듭니다. 그냥 샷발로 다 이겨야 되는. 굉장히 잘합니다. 함태호. 58등 아키라. 이 사람 그냥 개뽀록 게임합니다. 그냥 질러서 뽀록 떠서 뒤치기 가면 그 게임 이기고, 질러서 다 막히면 그 게임 지고. 근데 성격은 좋아요. 팀으로 해도 말리고 상대로 해도 말려. 왜 말리냐? 팀으로 했는데 질러서 다 막혀. 다 막히면 선짜리 계속 당하고 시작하거나 아니면 유리할 때 미니게임에서 이제 지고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좀 말립니다. 57등 가겠습니다. 57등. 까이오평 제가 잘 알죠. 저희 클랜 오프인증 왔었는데 이제 군대 가기 전에 미스 형님 굉장히 잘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잘하는데 살짝 멀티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살짝 나이가 있으셔서 멀티가 좀 안 되는데 랭커 구간의 스나수가 좀 귀한데 그 중에 한 명이죠. 잘합니다. 와, 여름 이 사람 제가 딱 기억납니다. 이분 진짜 멀티 하나도 안 되고 총 쏘는 거에만 뇌가 입력이 돼 있어. 진짜. 그 같이 제가 게임 많이 해봤는데 브리핑을 해줘요. 그러면 한 10초 뒤에 어? 뭐야 나한테 말한 거였어? 사실 이런 스타일 뭔지 알아요? 제가 죽었는데 자시 찍어줘요. 근데 형 A clear 형 여러 명 A 들어가 A clear A 먹어도 돼 이랬는데 갑자기 그냥 A 개고서 A D A D 받고 있다가 계산 가서 죽습니다. 사실 이런 스타일이에요. 오케이. 이분 누구시죠? 54등 패스하고 LOL. 총은 잘 쏘는데 이분도 멀티 안 돼요. 넘어가겠습니다. 누군지 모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이 바코드 S님도 누군지 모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빠르게. 48대시 이분 굉장히 잘합니다. 좀 퍼펙트. 대회 때도 잘하고 온라인에서 화도 안 내고 성격 좋고 팀 탓 안 하고 남 탓 안 하고. 근데 아마 근데 방송 끄고 이제 막 복싱 이런 거 다닐 것 같아요. 뭐 단점이라면 노잼이에요. 자, 곽봉춘씨. 이분도 이제 다 다음 주에 저희 집 오프 클랜텔 있습니다, 형님들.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46등 해키네요. 아까 해키 어디 갔었죠? <laughs> 잘하는데 5% 부족하다.
45등 가겠습니다. 누군지 모르니까 패스할게요. 자, 44등 하루. 이것도 부캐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바밤바. 네, 기억이 안 나니까 패스하고.
민승규. 내가 좀 봤던 것 같은데, 아, 캐릭터 좀 잘 나오네요. 좀 굉장히 플레이가 좀 저돌적이었던 것 같은데 또 피지컬이 좋아야 저돌적이게 할 수 있거든요. 잘하는 걸로 기억합니다. 오프 인증 신청해주시면 언제든지 받겠습니다. 승규님도. 자, 복자님. 예, 이분도 대륜인이죠. 예, 이분도 대륜인. 그냥 대륜인만큼 합니다. 자, 40등 가겠습니다. 40등. 이분 잘하는데 요즘 화가 많으시더라고요. 살짝 샷으로 해, 샷으로. 넌 나랑 눈 마주 죽는다. 살짝 그 로리형 마인드. 아, 전과자라고요? 39등 가겠습니다. 맨날 혼납니다. 그 팀으로 만나도 혼나고 상대로 만나도 혼나고. 근데 열심히 해요. 사람은 착한데 열심히 해요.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 38등 임상우. 상우도 살짝 그 말로 하는 거는 잘합니다. 자기가 행동은 안 해. 입서는 좀 하는 스타일이에요. 샷으로 하는 스타일. 자, 후니운. 이분도 잘하죠. 근데 이분 맛이 가는 게 저번에 보급을 하는데 매치 포인트였어요. 근데 상대팀이 1문에 중통이었는데 뒤치기가 하나 있대요. 환각 보는 사람인데 좀 무섭습니다. 자, 좋아서 이분 저는 사람들이 다 해결할 때 저는 이제 색안경 안 쓰고 봤습니다. 같이 게임을 하는데 별레전드 구간이니까 말 맞춰서 하려고 이 포카와 같이 개낙하자고 했는데 잠깐만 있어봐 이라고 그냥 지 혼자 딴 데 가서 그냥 죽더라고요. 바로 차단했습니다. 팀게임 안 하는 사람 저는 차단 바로 합니다. 자, 성민러스. 이분이 그 정전 아닌가요? 이분 정전 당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낭티모 가겠습니다. 낭티모. 사진 대회팀이죠. 총 진짜 잘 씁니다.
총 진짜 잘 쏘고 성격 좋고 그런데 보급인데 좀 특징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안 나가도 될 때 나가요. 그냥 샷으로 패겠다. 그런 플레이만 좀 줄이면 좀 더 잘해지지 않을까. 성격도 좋습니다. 자, 토이. 와, 대망의 토이가 왔네요. 이 친구는 살짝 열정이 부족해요. 브리핑이 너무 I야. 브리핑이 형님도 원래 게임할 때 이 윗구간에서 브리핑할 때는 완전 확실하게 A숏, B숏 이렇게 해야 되는데 토이는 브리핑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A숏. B숏 있어 형. 내가 거기로 갈게. 사실 이런 느낌이에요. 열정이 부족해. 그냥. 그래서 좀 아쉽다. 자, 이성이. 이 형도 제가 대룰 할 때 알던 형인데 게임할 때 I의 그 A형이에요. I 플러스 A. 브리핑 하나도 안 들리고 열정이 하나도 없어. 그냥 잘합니다. 근데 성희 형도 이제 잘하는 사람이고 대룰. 자, 마요이. 이 친구도 잘하는데 살짝 그 남들이 못 보는 곳을 잘 봐요. 저 빈 곳을 잘 노리고 그 엇박을 잘 잡습니다. 네. 자, 베이커. 네, 베이커 병거리죠. 패스하겠습니다. 어차피 병거리 본게 있으니까 네, 패스하고. 자, 기율님. 이분 원격하시는 분인데 이분도 피지컬 존나 좋습니다. 피지컬 존나 좋고 스나싸움 존나 잘하고 그게 끝이에요. 팀게임 하나도 안 하고 개말려요. 그냥 잘 되면 좋은데 안 될 때는 좀 사리면서 해야지. 신봉 24등. 이 형도 이제 챔스리그 제닉스톰 우승자죠. 네, 신봉이랑 다 알 텐데 개태물이에요 그냥. 이 선수도 이제 대회팀 선수죠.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는 아닌데 네, 잘합니다. 샷이 좋아서 개쌈닥 쓰는데 샷도 좋고 잘해요. 자, 멜리샤 몇 번 만났는데 성격 좋고 잘했던 것 같네요. 자, 20등 초고도 비만. 대룰 할 때 알던 애인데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분도 제가 이제 오프 인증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랭커 구간에서 거의 한 58% 쏘는데 인연이 있어가지고 연이 좀 있어서 오프 인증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랭이. 이분은 배그 프로 하다가 망해서 서든 복귀했죠. 네, 열심히 합니다. 철랭이 성격 좋고 열심히 하는데 그냥 열심히가 다예요. 그냥 열심히는 하는데 그냥 열심히 한다. 거기까지로 하겠습니다. 8등 카로스 클럽. 이제 성격도 좋고 팀플레이 잘하고 네, 잘합니다. 우성이 좀 잘하는 것 같고요. 내추럴. 이 새끼 존나 싫어요. 별전드 구간하면 남들 힘 다 빠질 때 한 두세 시 와가지고 괴물 등장 이러면서 남들 힘 다 빠졌을 때 검은수염 마냥 와서 막타 존나 쳐요. 간제비 1tier입니다. 자, 아인센스 버켓점 누구죠? 보호모드 걸리셨네요. 자, 15등 키티. 총 잘 쏩니다. 근데 잘 삐져요. 존나 잘 삐지고 공주님 마냥. 그리고 입 존나 잘 나오고 대빨 나오고 그리고 살짝 보급부심 오지고 멘탈 잘 나갑니다. 근데 좀 칭찬해주면 헤벌레에서 더 잘 쏩니다. 근데 칭찬 안 하고 팀이 좀 뭐라 한다? 그럼 바로 삐집니다. 공주님 마냥. 네. 14등 망끼. 꾸준히 별전드 랭커구가 찍는 친구죠. 자, 13등 짝대기님. 사신 대회팀.
성격 좋더라고요. 예, 근데 많이 안 만나서 모르겠어요 아직. 딱 그 플레이가 어떤지. 12등 로리. 서든 스타일이 살짝 UFC 스타일이에요. 나를 한 대 때려? 이 새끼 봐라? 진짜 이런 마인드야. 참지를 못해. 살살 긁어주면 알지. 계속 긁어주면 창호지로 치면 창호지 월 샷을 내가 라플로 두 대 맞춰. 그럼 톡톡 치고 있으면 이거 로리 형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창호지로 쭉 나와가지고 톡톡 치면 죽습니다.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11등 머더. 나구사 맨날 썼는데 DIT한테 살짝 병 느꼈는지 좀 DIT로 갈았어요. 보돌이 치고는 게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이해도가 좀 있어요. 좀 팀게임 잘하려 하고 자기 할거 하면서 무리 안 하고. 한데 이제 그 김밥 형님은, 근데 김밥 형님 있을 때랑 개달라요. 게이지마다 샷발도 달라. 게이지 높으면 게임 안 던지고 게이지 낮으면 게임 존나 던집니다. 그래서 이제 김밥이 미래다라고 하는 거죠. 김밥 형이 미래입니다. 이 김밥이 미래다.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이 대류 쪽 이해도가 좀 높아졌는데 들고 나면 드찡찡 오집니다. 제가 보급 나면 보급 찡찡거리는 것처럼 드찡찡이 오져요 그냥. 자, 10등 가겠습니다. 정현석. 자, 현석이도 이제 거의 대류 탑급 라이플이죠. 단점이 있다면 말이 너무 많아요. 잘하는데 <laughs> 말이 너무 많아요 현석이도. 무빙도 좋고 이제 스텝도 좋고 게임도 잘하는 그런 라플이죠. 자, 9번 김종우. 직업군이죠. 잘하는데 아 너무 킬달이야. 8등 발광털. 이 형도 옛날에 대류라는 형인데 이 형 요즘 게임하는 거 그냥 개뽀록을 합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아키라님처럼 무지성 질러가지고 그런 플레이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문대경 선수. 이분 잘합니다. 이분이 제가 리스펙하는데 모드도 잘하고 샷도 좋고, 예, 무빙도 좋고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 그리고 스베 얘도 잘해요. 여기 투라프는 거의 탑급 라이플이죠. 자, 킬덱도 좋고. 아, 4등 두만상이. 이 형도 이제 게임 개 던져요 그냥. 말도 안 돼. 라인업 한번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이상민, 로리, 발광털 있죠. 게임 15초 안에 게임 끝납니다. 게임이 2분 20초잖아 형님들. 게임이 15초 안에 끝나요. 이 세 명이 15초 만에 다 잡냐, 이 세 명이 15초 안에 다 죽냐, 그거입니다. 이상민 선수도 잘하죠. 잘하고 재밌습니다. 자, 이원상 하겠습니다. 이 형, 저는 원상이 형을 리스펙하는 게 또 제닉스톰 우승자죠. 우승자고 플레이 좋습니다. 플레이 좋고 안전한 플레이하고 권총도 잘 쏘고 세이브 잘합니다. 자, 해종아, 그 랭크전의 대부죠. 이 선수랑 같은 팀이 되면 랭크전 보이들이 좀 벌벌 떤다는 그런 옛날부터 들려 내려오는 전래동화 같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안티팬이 많더라고요. 안티팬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병건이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착한 사람입니다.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뭐 팀들한테 좀 잘 화낸다. 1등. 자, 제리. 좀 3보급에서 이제 한때 태양을 먹었던 제리스나죠. 이 형도 개찡찡이에요. 직설적이 말 못하다가 좀 빡치면 직설적이 얘기해요. 좀 살짝 이거 좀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거기서 이제 더 긁혀서 빡치면 그때서 막 아니 너가 그랬잖아 지훈아, 너가 질러서 죽었으면 안 됐지, 이런 스타일이고. 근데 그거 빼고는 잘합니다. 샷도 좋고 향후에 대회팀 나간다면 이제 스나로 같이 나가 볼만한 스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번외로 슉맨 해달라고요? 평가할 게 있나요? 이 새끼 뭐 그냥 방송 키면 뭐 금화구간에서 개쫄아서 delay 30초 걸고 양악 조금 한 다음에 불전대 금방 갈게요 하고 바로 30분 뒤, 아, 랭크전 말리네요. 재미없네요. 대내 1차 짤게요. 이러고 대내 1차하고 맛있다 이러고 밥 먹으러 가는 애인데 랭크전을 안 하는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님. 여기까지 하고 다 장난이고 형님들 재밌으라고 한 말입니다. 재밌으라고. 다들 기분 상하지 마시고요. 저 다 좋아합니다 형님들. 별전두구가 다들 이제 랭크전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다 드립드립이고요 형님들. 이제 다음 시즌 열리면 제가 또 한번 새로 오신 분들이 있으면 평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